I choose you as champion. Say my name so my powers will become yours. Shazam.
Wait, for real?
Say it! Okay! Say my name.
Shazam!
That's crazy, right?
What are your superpowers?
Superpowers, dude? I don't even know how to pee in this thing.
This is proof of authenticity. Super strength. Electricity manipulation. Hyperspeed.
I'd like to purchase some of your finest beer, please.
His name is Captain Sparklefingers.
No, it's not. That's not my name.
Chosen one.
Oh, you're like a bad guy, right?
You literally did the opposite of what a superhero is supposed to do.
You're him. You're the hero.
You're welcome for not getting robbed.
I'm Batman.
Get him, Batman!
How old are you? Basically 15.
Dude, did you see that?
Yeah, you electrocuted a bus and almost killed these people.
And then I caught it!
Can leap tall buildings in a single bound.
I'm sorry. I'm so sorry.
Say my name so my powers will become yours.
Shazam!
I'd like to purchase some of your finest beer, please.
A lair.
Yes. If you have a location like on a cliff,
overlooking some water,
then we will take that. If you could have one superpower, what would you pick?
Billy Batson. Say my name so my powers may flow through you.
Shazam?
That's crazy, right?
This is video proof of authenticity. What are your superpowers? Can you leap tall buildings in a single bound?
I'm sorry. I'm so sorry.
Shazam!
A lair.
Yes. And obviously we're gonna have to be making this purchase anonymously.
10, 9, 8, 7, 6, 5, 4, 3, 2.
Jam.
주문을 외쳐라. 샤잠! 샤잠! 슈퍼파워 등장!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국민 라이브 퀴즈쇼 잼라이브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잼형, 잼오빠, 오늘의 샤잠 서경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특별한 의상을 입고 왔는데 어떤가요? 악당을 물리치는 슈퍼히어로 모습 같나요? 예, 채팅창에 글을 안 쓰고 케케케를 굉장히 많이. 아, 그렇지 않나요? 네, 이 옷이 바로 신들의 신이라고 불리울 정도로 놀라운 능력을 갖춘 슈퍼히어로 샤잠의 의상입니다. 제가 이렇게 샤잠으로 변신한 이유! 자, 제가 말씀드린 건 이거예요. 바로 4월 초 극장가를 강타할 기대작 샤잠과의 콜라보 방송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잼형 왜 그래? 처음 보는 사람이라고, 예, 처음 보는 사람일 거예요. 샤잼이라고. 자, 샤잠 말고 사장이 왔다고. 사장 아니거든요. 자, 500만 관객을 동원한 영화 아쿠아맨에 이은 DC의 새로운 히어로 영화 샤잠은요, 주인공 빌리 베슨이라는 15살 소년이 우연히 샤잠의 슈퍼파워를 얻게 되면서 생기는 일을 다룬 유쾌한 액션 블록버스터입니다. 네, 건방져서 이러는 게 아니라 약간 컨셉이 샤잠이 약간 이렇더라고요. 벌써부터 샤잠 기대된다, 보고 싶어요라며 채팅창에 굉장히 많은 글들도 이렇게 올려주시더라고요. 네, 그런 잼러들을 위해서 저희가 당연히 영화 예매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영화 샤잠 영화 예매권 총 300장이 준비되어 있는 이벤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샤잠과 관련된 문제가 총 두 문제가 출제가 될 예정인데요. 이 두 문제만큼은 꼭 맞추셔야 됩니다. 샤잠 문제를 모두 맞힌 잼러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 150명에게 1인 2매 예매권을 쏴드리는 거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 오늘 문제 마치고 예매권 get해서 4월 초 개봉하자마자 극장으로 달려가서 샤잠 같이 외치고 변신하시기 바랍니다. 샤잠 문제 꼭 맞히기 잼형이랑 약속해요. 자, 채팅창 좀 몇 개 읽어볼까요? 케찹 머스타드급이라고. 케찹이 이거고 머스타드가 이거고요. 찍어 먹어도 좋겠다. 잼오빵, 네, 잼오빠 아니에요. 네, 오늘 그냥 저를 잊어주세요. 전 샤잼입니다. 잼오빠 오늘 보너스 각이라고. 네. 글 좀 읽어줘요. 제발. 다 읽고 있어요. 잼오빠 협박당하고 있으면 <laughs> 왜 이래. 저희 제작진, 아, 제가 즐겨서 하는 거예요. 전 정말 제가 즐겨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럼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샤잠 오늘 8만 명과 함께하는 문제. 그럼 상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샤잠과 함께하는 오늘의 상금 얼마인가요? 자, 오늘의 상금 역시 1,000만 원입니다. 1,000만 원이 걸린 문제 꼭 맞추시고요. 오늘 퀴즈 레이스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 주세요.
자, 1번 문제입니다. 구직자들 사이에서 학력, 학점, 토익, 점수 따위를 합한 것을 일컫는 말은 뭘까요? 스펙, 스카우트, 스트레스. 스로 시작하는 것들이 많이 나왔네요. 고통을 즐기는 남자 강민석 씨. 제가 아는 강민석 PD님과 또 이름이 똑같나요? 자, 아무튼 고통이 아닙니다. 전 정말 재밌게 지금 하고 있어요. 우주님은 날아보세요. 샤잼 오빠. 날면 화면에 안 나오니까 그건 안 됩니다. 날 수는 있는데 지금 날아갈 수 없습니다. 근데 정신은 약간 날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스카우트, 스트레스는 오답이고요. 정답은요? 스펙입니다. 네, 7만 4천 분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뭐 스페인, 스즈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정답은 스펙이에요. 영어 specification이라고 해서 specification의 줄임말로 취업 준비생들 사이에서 쓰이는 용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예전에 쇼호스트 같은 걸 하면서도 이 스펙이 좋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권하기도 했었어요. 그게 스펙이죠. 자, 이제 2번 문제입니다. 나왔다네 나왔다네 샤잠 문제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4월 초 극장가를 강타할 최고 기대작 영화 샤잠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문제를 풀기 전에 잠시 짧은 예고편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영상 주세요.
Tell me, how old are you? Basically 15.
Gentlemen! Stop, I'm a superhero.
자, 잘 보셨죠? <laughs> 자, 2번 문제 주세요. 자, 4월 초 개봉하는 DC 히어로 무비에서 샤잠을 외치면 히어로가 된다. 제명이 된다. 잡혀간다. 자, 정답은 뭘까요? 네, 15살이냐고? 예, 15살이에요. 근데 뭐가 될까요? 제명이 된다, 잡혀간다, 히어로가 된다. 아, 근육이 없네요라고. 있는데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자, 잡혀간다를 선택하신 분들이 160명, 제명이 된다 300분. 제가 된다고요? 샤잠 이랬더니 제명이 돼요. 정답은요? 7만 3천여 명이 정답, 히어로가 된다가 정답입니다. 예고편을 집중해서 잘 보셨다면 쉽게 맞추셨을 것 같은데 또한 제가 오프닝에서 계속 외쳤죠. 샤잠! 영화 샤잠의 주인공은 빌리 베슨이라는 소년은 15살의 어린 소녀인데요. 영화 속에서 샤잠하고 주문을 외치면 건강한 성인 남성의 모습을 가진 히어로로 변신을 한다고 합니다. 겉은 성인이어도 속은 천진난만한 소년 그대로인 샤잠에게 벌어질 상황들이 진짜 궁금해집니다. 자, 지금까지 이런 히어로는 없었다. 아이인가 어른인가 새로운 히어로 영화 샤잠 정말 기대됩니다. 샤잠인가 샤잼인가. 자, 이제 3번 문제 드립니다. 다음 중 피카소의 작품은 무엇일까요? 자, 피카소의 작품 무엇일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분명 작품이 지금 두 개가 있는데 말이죠. 저는 운동하고 있을게요. 잼오빠 바지 좀, 바지요. 예, 신경 쓰고 있습니다. 예, 계속 이제 열정적으로 하다 보니까 계속 올라가요. 납치된 거라면 당근을 들어주세요. 당근이 지금 없습니다. 자, 지금 그림을 보고 맞춰주시면 돼요. 오늘의 힌트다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렇죠. 오늘 예리하신 분들이 많이 들어오신 것 같아요. 무려 99%가 정답. 72,000분이 첫 번째 작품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오늘의 힌트, 우는 여인이었죠. 작품 이름 자체가 힌트였습니다. 정말 친절한 잼라이브 사진 보면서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는 여인은요, 전쟁의 비극을 통한 여인들의 슬픔을 상징화한 작품으로 피카소 특유의 표현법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진 아마 많이 보셨을 거고, 두 번째는 이제 키스 해링이에요. 그 뭐 사랑을 받들다, 뭐 받드는 사랑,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목이 없는 게 키스 해링의 어떤 네, 뭐 원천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작품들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네, 예술 작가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3번 문제까지 풀어봤는데 이제 4번 문제입니다. 4번 문제는 영화 샤잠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이 문제까지 샤잠 두 개 문제를 모두 맞힌 잼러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 총 150명에게 영화 예매권을 선물로 드리니까요. 잘 맞춰주시고 바로 문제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중 샤잠의 슈퍼파워가 아닌 것은 뭘까요? 솔로몬의 지혜 S, 헤라클레스의 힘 H, 잼형의 패션 J입니다. 예, 우리 잼라이브 하다 보면 J를 많이 보는데 S, H, J 중에서 고르시면 돼요. 자, 잼형의 패션에 1000, 2000, 6000분, 10,000분까지 올라가고요. 헤라클레스의 힘 200분, 솔로몬의 지혜가 500분. 예. 자, 샤잠의 슈퍼파워가 아닌 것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잼형의 패션 7만여 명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자, 지금 제 패션은 슈퍼파워가 아니기 때문에 이걸 맞춰주신 분들이 정답이고요. 현재 샤잠 관련 두 문제를 모두 맞힌 잼러들 중에서 예매권을 가져갈 150명의 당첨자가 탄생이 됐습니다. 뭐 송님, 션님, 샵기영님, 개밍님, 대해님, 로건님 포함해서 150분을 받게 됐습니다. 이러니까 1인 2매잖아요. 총 300분이 볼 수 있는 기회가 여러분께 당도한 겁니다. 꼭 확인해 주시고요. 만약에 팝업 안 나가신 분들은 어플 내 선물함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샤잠이라는 이름의 약자인데요. SHAZAM으로 그가 가진 6가지 능력의 약자입니다. 그럼 이미지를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영화의 제목이기도 한 샤잠의 철자는 지금 또 나왔죠. S는 솔로몬의 지혜, H는 헤라클레스의 힘, A는 아틀라스의 체력이고, Z는 제우스의 권위, A는 아킬레스의 용기고, M은 머큐리의 스피드 등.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말하면서도 어려울 정도로 그 갖가지 능력을 다 가지고 있는 거야. 우리 예전에 이제 설에 가면은 설이나 추석 때 종합 선물 세트를 사주잖아요. 약간 그런 히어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위 말하면 히어로 능력 몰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크리에이티브 한대님이 잼형 샤잠 보실 건가요? 봐야죠. 예, 받을 겁니다. 협박을 받고 있다면 물통 2개를 <laughs> 들어주세요.
협박 안 받고 있어요. 제가 입고 싶다고 해서 준비한 의상이에요. 실제로 저를 위해서 맞춰주셨습니다. 키 180 맞도록 원단을 두 늘렸어요. 그래서 맞춘 겁니다. 이것도 다 강력한 걸로 망토도 제대로 다 맞춘 겁니다. 제가 원하는 거예요. 제가 원하는 거. 물통을 두 개 들었습니다. 자, 빨리 극장에서 보고 싶습니다. 몇 월 개봉? 4월 개봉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5번 문제 드립니다. 박완서의 소설 그만텅 땡땡은 누가 다 먹었을까 해서 땡땡에 들어갈 단어는요? 상어. 아, 상아, 상어, 싱아. 아, 이거 똑같으니까 헷갈리네. 상아, 상어, 싱아. 네. 상아, 상어, 싱아입니다. 아, 어, 안돼. 앞에가 또 달라요. 야, 이거 이렇게 보니까 좀 어렵겠다. 그쵸? 저도 이제 문제를 풀어보다 보면은 저도 이제 풀고 있는 입장에서 예, 보게 되는데 좀 헷갈릴 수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정답은 싱아입니다. 네, 이번 문제는 랜덤 보기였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읽는 게 또 그런 의미가 또 없었을 것 같아요. 보기에는 상아, 뭐 상어, 싱아가 있었는데 정답은 싱아가 정답이고요. 박완서 작가의 장편소설 그많던 싱아는 누가 다 먹었을까입니다. 일제강점기에서 6.25 전쟁을 배경으로 하는데 작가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 자전적 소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의상에 대해서 관심 많으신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잠깐만요. 예. 아니, 문제를 풀어주세요. 이거 잼라이브 문제 푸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네. 다른 데 보지 마시고 제 눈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얼굴 점점 빨개진다고. 그 댓글 때문에 지금 빨개지고 있어요. 그 많던 바지는 누가 먹었을까? 안에 옷을 하나 더 입었더니. <laughs> 아니, 야, 문제 넘어가자. 6문제 드립니다. 아, 다른 데 집중하지 마세요. 과자 인디언 밥은 미국 워싱턴 DC 국립 인디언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예. 맞으면 O, 틀리면 X. 인디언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예요. 이제 목 빨개지기 시작했다고. 아까는 즐겼는데 지금은 자꾸 누가 바지 뭐 이런 얘기하고. <laughs> 언제나 행복님 제작진 신고해서. 제작진 신고하지 말아요. 제가 원해서 하는 거예요. 샤잠 아주 재밌게 볼 겁니다. 저는 4월에 2번 이상 볼 겁니다. 제 개인 인스타에도 올릴 거예요. 자, 5만여 명이 정답을 선택하신 O가 정답입니다. 예, 과자 인디언 밥은요, 인디언들이 옥수수를 즐겨 먹는다는 점을 착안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 유명세가 미국까지 전해져서 국립 인디언 박물관, 세계로 퍼져나간 인디언 음식들 코너에 옥수수로 만든 다른 식품들과 함께 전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맞추신 게 한 5만 분 정도 맞춰주셨네요. 이제는 7번 문제인데요. 7번 문제, 시청자가 출제해 주신 문제래요. 7번 문제 드립니다. 세발낙지에서 새가 의미하는 것은 뭘까요? 숫자, 가늘다, 강하다. 네.
자, 이거는 지용901님, 우리 잼러분들, 시청자분들이 내주신 문제입니다. 지용901님이 내주신 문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 옷 입고 영화 보러 가요. 어우, 그때 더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집에다 잘 모시고, 네, 다른 옷 입고 가겠습니다. 보보 잼오빠 놀려먹는 재미가 있네. 제가 약간 그렇게 놀려먹는 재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정답은요. 가늘다가 정답입니다. 이거 많이 맞추셨는데요. 45,000분 정답 맞춰주셨어요. 세발낙지에 대한 오해 중 하나는 낙지의 발이 3개라서 세발낙지가 아니냐는 건데, 세발낙지의 새는요, 가늘다라는 뜻의 한자어로 몸집이 작고 발이 가는 낙지를 얘기합니다. 네. 자, 잼형을 샤잠 주인공으로, 제가 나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옷에 좀 끼는 부위가 있어서 안 될 것 같아요. 자, 8번 문제 드립니다. 볼링 관련 용어로 레일 양쪽에 고랑처럼 패인 좁은 홈을 칭하는 용어는요. 자, 랜덤 보기예요. 이제 보기 다 다를 거예요. 자, 뭐 거터도 있고 커터도 있고 겨터도 있는데 뭘까요? 겨터는 어디서 제가 좀 익숙한 얘기인 것 같은데, 제가 여름에 샤잠처럼 샤잠 외치는 게 아니라 겨터 이러면 뭐가 팍 터지면서, 네, 슈퍼파워가 나왔었던 겨터파크인가. 야, 제이님 겨터파크인가요? 이 얘기가 나오는 거는 잼러가 좀 오래된 잼러라는 얘기지. 잼러 내공이 있다는 얘기야. 근데 겨터를 왜 선택을 하셨는데 1500분은 정답이 아니에요. 그냥 즐기기만 했어야죠. 정답은요, 거터가 정답이었습니다. 볼링은 10개의 핀을 쓰러뜨리는 스포츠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샤잠이니까 샤잠 이러면 그냥 뚫어가지고 이제 우주 반대편까지 딱 나오겠지. 자, 볼링은 10개의 핀을 쓰러뜨리는 스포츠입니다. 채널이라고도 하는 거터에 공이 들어가면 핀 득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시겠죠? 보시다시피 제가 즐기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맞춰달라고. 오, 몸 좋아 보이는데? 알겠습니다. 신경 쓰지 말고 허리춤에 손 올리고 당당히 써주세요. 예. 자, <laughs> 이제는 9번 문제입니다. 9번 문제 드릴게요. 자, 그냥 저는 겸손하게 지금 잡고 있는 거예요. 선거를 앞두고 우세하다고 가늠되는 후보 쪽으로 표가 집중되는 현상과 관련이 깊은 것은 뭘까요? 언더독 효과, 밴드웨건 효과, 웩더독 현상. 여러분, 웃다가 문제 못 누르면 그거 못 받는 거예요. 네. 그 우승상금 못 차지하는 거예요. 네, 웃지 마세요. 자, 인스타그램 아이디 이니고 황님께서 내주신 문제입니다. 근데 웃으면 또 복이 온다고 하니까 매일매일 그 옷 입고 나오세요. 아니, 다른 분들도 입어야죠. 자, 정답은요, 밴드웨건 효과입니다. 예, 밴드웨건 효과 2만 1000여 명이 맞춰주셨습니다. 64%가 이제 정답을 맞춰주셨고, 언더독 효과랑 wag the dog 현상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이분들은 탈락이에요. 경제학에서 밴드웨건 효과는 유행에 따라 상품을 구입하는 소비 현상을 말하고요. 정치학에서는 선거 운동에서 우세를 보이는 후보 쪽으로 지지가 쏠리는 현상을 얘기합니다. 자, 언더독 효과는 뭘까요? 사람들이 약자라고 믿는 주체를 응원하게 되는 현상이고, wag the dog 현상은 선물 매매가 현물 주식시장에 네, 시장에 영향을 주는 현상, 주객이 전도된 상황을 얘기합니다. 얘가 이젠 계속 앞으로 와, 이렇게. 이렇게 해도 괜찮아. 자, 이제 final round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샤잠과 함께하는 콜라보 방송 final round 가보시죠. 날이 좀 찬 것 같아요. 예. 자, 마지막 final round 문제 드립니다. 다음 중 불교 용어에서 유래된 말이 아닌 것은요? 랜덤 보기예요. 주인공도 보기가 보이고 시선도 있고 탈락도 있고 야단 법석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좀 야단 법석이긴 한데 불교 용어에서 유래된 말이 아닌 것을 네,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습해져가지고. 잼 동생이 흰 치마도 어울리네요. 하나 구입했어요. 자, 주인공 시선 탈락 야단 법석 주. 자, 이거는 오리가 나올 것 같아요. 자, 오리 대기, 오리가 쏟아집니다. 와! 야, 이거 맞추신 분들 대단하다는 거죠. 정답은요? 시선입니다. 시선. 네, 시선. 저한테도 오늘 시선이 많이 꽂히는 것 같은데. 자, 정답은 시선이에요. 야단법석은 법당 밖에 자리를 깔 정도로 많은 사람이 모였다는 의미고요. 주인공은 외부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참된 자아를 얘기합니다. 탈락은 집착에서 벗어나 몸과 마음이 해탈한다는 뜻으로 낙오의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퀴즈까지 모두 풀어봤는데 준비된 10개의 퀴즈를 모두 마친 오늘의 위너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총 10,356명의 우승자가 탄생했습니다. 찬이님, 꾸물이님, 김쟁님, 퀴즈킹님, 위너님, 파죽지세님, 관순이님, 프랑스펭귄님, 서빈님, 주디님 해서 965원씩 나눠갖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위너들 정말 대단한, 예, 이 오늘 시간 잘 맞춰주셨고 무려 1,000원 가깝게 맞추셨으니까 이제 적립하실 수도 있는 상황이 됐어요. 영화 샤잠과 함께한 오늘의 퀴즈 레이스가 마무리됐어요. 어우, 시간 다 갔네요. 아유, 네. 오늘 재밌게 보셨으니까 저는 그게 기분이 좋아서. 자, 영광의 위너분들 다시 한번 정말 축하드리고, 왠지 샤잠 의상을 입고 진행해보니까 저도 슈퍼파워를 가진 히어로가 된 느낌은 분명히 생겼어요. 네. 이 의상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정들었어요. 이거 입고 샤잠 보러 가면 핵인싸 아닌가요? 라고 지금 제작진들이 이제 적어준 걸 다 제가 읊을 거예요. 마치 가수처럼. 저 이 옷 입고 집에 갈래요. 의상 저 주세요. 아, 안 된다고요? 핵인싸 아니고 관종이라고요? 넵넵이라고 <laughs> 적혀 있습니다. 예, 아유, 저 진짜 이거 입고 나가고 싶어요. 나가서 커피도 한잔하고 친구들, 예? 영화도 보고 막 다 했어 하고 싶어요. 4월 초 개봉하는 영화 샤잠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오늘처럼 특별한 콜라보 방송 소식은 잼라이브 공식 SNS를 통해서 먼저 알려드릴 테니까 팔로우 꼭 하시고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헤어지기 전에 내일 방송 스포 하나만 해드릴게요. 내일 화이트데이인데 우리 솔로들 한번 또 한번 모이자고요. 내일 낮 12시 반에 잼신 시간이 또 찾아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 그럼 우리는 내일 또 다시 만날 거예요. 저 부르지 마세요. 이대로 끝나고 집에 가야 되니까. 샤잼이라고 외치면 또 나와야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외치지 마세요. 자, 여러분 안녕. 그냥 주무세요. 보지 마세요.
샤잼! <laughs> 아니 이거. 자, 나는 너의 히어로. 나는 잼너의 히어로입니다. 샤잼이 깜짝 등장했습니다. 꼭 이럴 때는 더 하더라고. 자, 오늘 반응도 뜨겁고 이렇게 돌아가기 너무 아쉬워서 깜짝 컴백했어요. 또 이렇게 콜라보레이션 방송이니까. 아니, 제가 좀 추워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아, 뭐야 이게. 아, CG로, 아, <laughs> 갑자기 없애. 줄라면 확 주든가. 자, 샤잠과 함께 있으면 저는 두렵지가 않습니다. 자, 채팅창 몇 개 읽어볼게요. 예, 없애지 마요. 그대로 고정. 샤잼이라고, 예, 히어로는 개뿔이라고. 저도, 저는 히어로, 아주 센 히어로일 것 같은데, 잼형은 프로 방송인. 네, 고객님 입금되면 언제든 <laughs> 그 옷으로 커피 마시면 짱 먹음이라고. 짱이 뭐예요? 아, 짱 재밌다고요? 겸동신님이 그 옷으로 커피 아, 좋아요. 끝나고 제작진들과 나가서 커피 마시겠습니다. 그거 잼라이브 공식 인스타에 올릴게요. 네, 제 개인 인스타에는 안 올리겠습니다. 자, 항상 히어로들은 허리에 손 올리는 거라고요. 아, 이렇게. 오케이. 어? 땀이 좀 났네. 제작진 즐기네. 케케케. 목이 빨갛다. 저 목 빨간 거 모르세요? 이게 슈퍼파워예요. 예, 부끄러워하는 거고. 자, 이승찬 불러줘. 이승찬 아니야. 어벤져스가 짱이야 라고 얘기하신 분도 계시고, 뭐 히어로가 다 좋죠. 근데 DC 히어로가 요새 또 인기가 굉장히 많고, 그중에 이제 샤잠 또 나오게 되니까 뭐 히어로들 다 친하지 않을까요? 잼 오빠 커피 마시고 꼭 인스타에 올려주세요. 알겠습니다. 미남이시네요. 네, 귀도 빨개요. 귀도 빨개졌어요? 머리가 좀 내려오기 시작했고 슈퍼파워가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물어보지 마세요. 빨리빨리 나가셔야지 제가 이제 끄고 잘 수가 있거든요. 그냥 나가셔도 돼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디 놀러 갔다가 이제 잘 가세요라고 인사하는 네, 그런 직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작진도 놀리는 잼형이고 잼형도 놀리는 제작진이고, 예, 서로가 놀리고 있죠. 자, 김장하는 아줌마 같아요. 김장하는 아줌마 같아요. 어이, 좋죠 뭐. 김장할 때도 슈퍼파워로 빨리 하면 좋지. 우리 어머니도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하트 해주세요. 자, 여기 있습니다. 오늘 진짜 웃기다. 예, 저도 웃긴 것 같아요. 풍선껌을 드립시다. 풍선껌을 딱 불면서 샤잠이 포스터 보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핸드폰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기회가 되면 진짜 영화 개봉했을 때 그때 또 이 옷 반납해야 되니까 이거 입고 영화관 가서 영화 보면은 그 대박일 텐데, 그쵸? 또 이런 얘기하면 또 이루어지는 거 아니야? 자, 진짜 오늘 잼형 오늘부터 팬입니다. 네, 오늘부터 팬 안 하셔도 <laughs> 괜찮은데 굳이 이거 입었다고 또 팬 하시고. 자, 지연이 파이팅 해주세요. 지연이 파이팅! 집에 커튼 없으면 그걸로 쓰세요. 커튼 쓰기는 좀 아깝죠? 원단이 좋은데. 네, 거의 뭐 실크 원단인 것 같아요. 네로 황제 시잠이라고 아니에요. 샤잠입니다. 진짜 잼나요. 슈퍼맨 같습니다. 영화 같이 봐요. 영화 같이 보면 좋은데. 커피 마시러 어디로 가실 거예요? 지금 거기로 출발합니다. 여기 얘기해도 돼요? 네. 뒤쪽에 그 양재역 뒤에 있는 스타벅스예요. 네. 그 논현동인가? 논현점인가? 모르겠습니다. 강남입니다. 잼형 방송 너무 잘해. 옷이 잘한 거 아닐까요? 제가 잘한 건 없습니다. 제 오빠 열심히 하는 모습 좋아요. 네, 시키는 거 다 합니다. 언제든 불러주세요. 010. 자, 전신샷 좀 보여주세요. 전신샷이요?
이렇게 네, 전신샷. 전신샷입니다. 샤잠. 네, 이렇게 해서. 자, 커피 마시러 어디 갈 건가요? 또 물어보시는 분 많으신데요. 여기 강남 쪽입니다. 강남 스타벅스 쪽이고. 잼오빠 집에 갈 생각 없어요? 저 집에 갈 생각 있습니다. 이름 불러주세요. 이름이 너무 빨리 올라갔어요. 빨리 나가세요. 13,000분 지금 너무 많이 기다리고 계세요. 접속자 지금. 빨리 사라져야 제가 갈 수 있거든요. 자, 어쨌든 내일 다시 한번 얘기 드릴게요. 내일은 낮 12시 반에 화이트데이 특집으로 저희가 방송을 또 진행을 해요. 잼신 시간에 갑자기 오는 게릴라 특집전이 이제 펼쳐지는데 예전에 이제 잼누나가 나와서 막 초콜릿 관련된 문제도 내고 너무 귀여웠잖아요. 과연 누가 또 나오게 될지 정말 멋진 분이 또 나온다고 하던데 말이죠. 그 기대가 됩니다. 자, 어쨌든 간에 오늘 샤잠도 재밌게 보셨고, 네, 샤잼이라고 또 외치신 분들도 예, 제가 또 왔었는데 지금 뭐 잼형 가지 마세요. 무슨 스케치북처럼 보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빨리 급한 일 있으면 가도 돼요. 제작진님도 언제까지 이거를 <laughs> 이러고 계실 건지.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지 드릴게요. 내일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낮 12시 30분 깜짝 게릴라 잼으로 여러분을 찾아갈 예정입니다. 지금 이거 보면 화이트죠? 네, 화이트데이 특집으로 샤잼을 끝까지 지켜주신 잼러분들에게 저희가 깜짝 선물 쏘겠습니다. 지금까지 남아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니까 저희가 잼을 1000개를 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Jam.